자, 필수예제 1-4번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ABC에서 BC가 3이래. 직각이고 그때 탄젠트 B가 3분의 1이래. 자, 우선 탄젠트 B라는 거는 어떻게 나오니? 탄젠트 B는 이게 B지 지금. 탄젠트 B는 뭐분의 뭐야? 밑변 BC분의 밑변분의 뭐가 돼? AC. 높이가 되지. 이 값이 얼마란 얘기야? BC분의 AC인데 우리 지금 AB의 길이, 이 AC의 길이를 X라고 한번 놔보자. 그러면 BC 3분의 AC의 길이는 X지. 3분의 X가 얼마란 얘기야? 여기 3분의 1하고 똑같잖아. 탄젠트 B가 3분의 1이니까 원래 탄젠트 B는 BC분의 AC야. BC분의 AC, 밑변분의 높이란 말이야. 맞지? 얘는 밑변분의 얘는 높이란 말이야. 그럼 밑변은 3이고 높이는 모르니까 3분의 X가 결국 3분의 1. B가 똑같다고 했으니까 3분의 1이지. 그러면 이 두 개 값이 똑같으니까 X는 밑에 똑같고 위에 똑같아야지. X는 1이 나올 거야. 자, 그럼 여기 X가 얼마가 된 거야? 이 X가 1이 된 거지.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뭐야? 이 AB의 길이야. 요 길이를 구하래. 이거 Y라고 놓을게. Y값 구한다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Y제곱은 밑변 피타고라스 정리 3의 제곱 더하기 높이 1의 제곱. Y제곱은 9 더하기 1은 10이지? 없애주면서 루트 음수는 다 없어. 길이에서는. 그러면 답은 루트 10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요 AB의 길이는 루트 10이 된다. 이해 갔지? 자, 삼각비 처음이니까 어려워. 어려운데 정확하게 사인, 탄젠트, 코사인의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부분이야.